오랜만에 청원사에 들렸어요. 여기는 제가 어렸을 때 추억이 있던 곳입니다. 제가 어렸을 때 좀 아팠었거든요. 그런데 이 청원사에서 지내면서 그때 당시에 동자승이 있었어요. 저하고 나이가 비슷한 동자승이 있었는데 그 동자승이랑 기도하면서 지내다 보니까 어느새 그 아픈 병이 낫게 됐고, 그래서 불편함 없이 인생을 살았답니다. 그래서 추억이 좀 많이 깃든 곳이죠. 그 동자스님은 지금 어떻게 되셨을까 궁금하네요. 이름도 기억을 못해요. 또 하나, 그때 당시 제가 나이가 초등, 그때는 국민학교였죠. 국민학교 이 학년이어갖고 스님이 뭔지 절이 뭔지도 모를 때였어요. 그래서 여기서 지내면서 오징어 구워 먹다가 혼났던 기억이 있네요. 어렸을 때는 이 연못이 굉장히 커 보였는데 지금은 아담하고, 근데 여전히 물은 맑네요. 저 깊이를 알 수, 저 아래까지 다 보이시나? 저 아래까지 다 비쳐요. 여기는 한겨울에도 얼지 않는 연못이랍니다. 이쪽 방이 제가 어렸을 때 지내던 방이에요. 그리고 이쪽에 또 방들이 이렇게 있죠. 예전에는 공시 공부하는 오빠들이 여기 많았었는데 요즘도 절로 가서 공부를 하는지는 모르겠어요. 그리고 그때는 기억이 안 나는데 이 종이 없었던 것 같거든요. 네, 그때는 종이 없었던 걸로 기억해요.
그때도 이 탑은 있었어요. 정말 어마어마하게 커 보였는데 작지만 단아한 모습입니다. 굳건하게 이 자리를 지키고 계시네요. 저 기억하세요? 여기서 빙글빙글 탑돌이 하던 데가 엊그저께 같습니다. 산신각이 여기 있네요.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세월의 흔적이 많이 남아있습니다. 단청도 다 벗겨졌고 내 어린아이에서 이제 중년이 훌쩍 넘어서.